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6일. 네, 어저께 줬던 짜파게티가 다 사라졌죠? 다 끝났습니다. 자, 오늘은 누른밥이 있어가지고, 네, 누른밥을 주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별로 자극적이지 않은, 네, 그리고 이제 포도 여기 저건데, 포도 안에 당 달짝지근하잖아요. 이제 포도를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과연 올까요? 평범한 누른밥과 <clears throat> 포도. 포도에는 반응을 하는데 밥에는 별로 반응을 안 하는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하긴 하는데 결국 뭐냐면은 이 자연하고 똑같은 사람들 비슷한 부분이 자극적인 것들 있잖아요. 냄새가 이런 걸 빨라요. 근데 이제 이게 자극이 별로 없는 음식들 약해요, 생각보다. 네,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몰리네요. <laughs> 이렇게 또 미꾸라지들이 식성이 아침마다 또 이렇게 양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또 아침마다 또 이렇게 주는 밥을 잘 먹는 모습을 보면은 주는 주인으로서도 아주 뿌듯합니다. 밤 껍데기처럼 이 껍데기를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포도도 한번 있길래 항상 껍데기만 갖다 줘서 미안하긴 하지만, 예, 뭐 얘네들은 뭐 다 잡식성이 돼서 좋은 건 사람이 먹어야죠. 자, 물일 수위가 좀 빠졌어요. 그죠? 어제는 저 뒤에까지 이게 물이 좀 차올랐는데, 네, 여기까지 이렇게 다져주면은 또 물이 여기까지 들어와서 뭘 놀래니? 다 도망갔습니다. <laughs> 진동을 듣고. <laughs> 그렇지만 도망 안 가고 끝까지 버틸려면 버티죠. 어디거나. 네.
자, 이렇게 지금 포도하고 누룽지하고, 네, 어저께 몽키 바나나 옆에 있는 거는 <laughs> 몽키 바나나 껍데기인데 관심이 없네요. 네, 몽키 바나나는 네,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쳐버리고, 네, 껍데기 포도 가지 또 치워버리겠습니다. 네. 아이고. 자, 뭐 맨날 같은 장면의 모습이지만 밥 먹는 모습을 또 이렇게 근접해서 촬영할 수 있는 기회가, 특히 미꾸라지라는 어떤 동물들을 보기는 쉽지 않아요. 그죠? 네. 볼 때마다 그래도 같은 소재의 같은 모습이지만 참 재밌습니다. 음식만 바뀌는 것 뿐인데. 참 오늘부터 더 추워진 것 같아요, 느낌이. 네. 제가 어느덧 이 농장을 구입하고 이렇게 재밌게 농장에 하나하나 이렇게 꾸미기 시작한 지 3년이 이제 3년차가 돼갑니다. 이제 다음 달 11월 초면은 제가 이제, 예, 계약을 한 날인데 3년 전에. 네, 금방 가네요, 시간이. 다음 내년이 이제 농막을 갱신하는 2024년 11월이 내년이 이제 또 갱신하는 기간입니다. 그때가. 네. 자, 시간이 금방 가버려요. 네. 자, 이게 또 블루베리가 또 제가 여기다 이렇게 놔가지고 블루베리 물을 좀 주겠습니다. 많은 것 중에서 3개가 살았네요. <laughs> 자, 이게 보면 먹이의 경쟁에서 밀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저렇게 계속 앞에 있는 애들만 선두만 좀 먹고 뒤에 있는 애들도 또 먹을 수 있을래나? 비슷하게 생겨가지고. 네.
어쨌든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둥둥 띄워가지고 주는 것보다도 이렇게 육지에다가 <laughs> 이렇게 무트로 올라와 가지고 먹는 개념으로 하니까 좀 그래도 수질이 덜 오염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한쪽에서 몰아서 먹으니까. 네. 근데 물에다가 다 던져주고 그렇게 하면은 뭐 가라앉고 막 바닥에서 썩기도 하겠죠. 예. 그래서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밥을 주는 게 저희 미꾸라지 양식장에서는. 네. 아마 하루 종일 이렇게 먹는 것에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이것도 아마 내일 또 자고 일어나면 하나도 없을 거예요. 포도 껍질 말고는. 자, 약간 밥을 앞쪽으로 좀 끌어주겠습니다. 네. 아이고. <laughs> 네, 이렇게 끌어서 놔주면 조금 먹기가 편하겠네요. 자, 어떠냐, 먹기가 좀 편안해졌지? 미꾸라지 세계에도 서열이 있나? 잘 모르겠네요, 진짜. 이렇게 보면은 등치 큰 놈이 뭐 힘이 갑인가 여기는? 네, 포도 껍질을 꽤 좋아하네요, 그래도. 자, 먹지 않고 주변에서 배회하는 놈들까지 하면은 뭐 배회하는 애들은 뭐 배가 부르니까 배회하겠죠. 먹을 만한 애들은 좀 배가 고프니까 먹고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약간 개밥을 좀만 더 던져주겠습니다. 뭘 놀래니?
네, 개밥을 또 얘네들 뿐만 아니라 이제 저기 뭐야 버들치 있는 데까지도 한번 줘보겠습니다. 자, 버들치는 이렇게 약간 먼 발치에서 줘보세요. 오, 이야, 이거 뭐야. 산에서 잡아온 애들하고 다르게 어저께 잡아온 애들은 와, 먹이에 저렇게 과감하게 반응하네. <laughs> 대박이네. 와, 이야, 보이시죠? 하나 더. 우와, 와, 야, 이게 물고기도 성격이 있네요. 이게 산에서 잡아온 애들은 애들이 좀 순수해서 그런가? 먹이를 주고도 무지하게 경계심이 많아요. 근데 어저께 잡아온 녀석들은 와, 분위기가 그냥 바로 그냥 무슨 양식장에서 먹는 물고기 마냥 미꾸라지하고 비슷하네? 특징이? 이게 보세요. <laughs> 야, 이거 뭐 완전 다른데요? 와, 성깔 있게 달려드네. 네, 이렇게 미꾸라지처럼 볼을 드리블하듯이 몰고 갑니다. 네, 일단 던져주면 다 다가오네요. 자, 주는 김에 뭐 다 주겠습니다. 보세요. 오우, 어저께 새로 온 애들이 무지하게 활발해요 지금. 야, 자, 여기까지. 이야, 지금 버들치가 둥둥 엄청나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미꾸라지들처럼. 이야, 전 버들치가 무지하게 수줍음, 저 뭐야, 이렇게 경계심 많고 수줍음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럴 줄 알았는데, 어우, 예상 밖이디 보세요. <laughs> 아, 진짜 버들치 다 올라와 있네 진짜. 어우, 이거 한 번 더 잡아야겠네. 대박입니다. 이야, 이야, 저도 예상을 못 하겠습니다. 이게 물론 제가 움직이니까 또 쑥 사라지긴 하는데 기존의 녀석들하고는 완전 성격이 확연히 다르네요. 네.
엄청나게 많은 버들치들이 밑에서 지금 배회하면서 먹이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제가 가기를. 경계심이 조금 낮아지면 다시 올라와서 먹이를 지금 이렇게 먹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. 저쪽에는 지금 제가 약간 먼 발치 떨어지는 저쪽 먹이는 잘 건드네요. 이야, 재밌습니다 아주. 자, 이제 이 불의 옥잠도 집에 있는 그 구피 어항이 있거든요. 그쪽으로 이제 옮겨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있으면 내년에 또 쓰게. 이야, 놀랍습니다. 어우, 저기 보세요. 자, 오늘 여러분 또 이렇게 새로운 사실도 발견했네요. 이게 물고기들도 민물고기 성격이 다 다르다. 다 똑같지가 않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네, 제가 물고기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네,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